금강이하고 오랜만에 둘이 안면을 텄기 때문에 산책을 합니다. 예, 범이가 금강이가 자꾸 건드는데 범이가 물 생각이 없어서 둘이 싸움을 안 합니다. 범이가 많이 봐줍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 고양이 냄새 나게 그럽니다. 고양이 있으면 풀어볼 겁니다. 쫓아보라고. 돌아, 금강이 돌아, 돌아, 금강이 돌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와, 또 버섯이 많이 달았네. 말굽버섯인가. 이럴 때 나는 엉덩이 방아 몇 번 찍었다. 이렇게 두 마리 끄으면 굉장히 흥분합니다. 개들이 한 마리 때하고는 또 틀립니다. 범이가 금강이는 물지 않으니 금강이가 물 생각을 안 씁니다. 금강이가 철코 건듭니다. 범이를 발로 누릅니다. 그런데 범이가 무시해버립니다. 암놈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천천히 가, 천천히. 똥은 싸고 왔습니다. 또 좀 이따 한 번 더 쌀 겁니다. 올라가, 올라가. 쉬, 범이 쉬, 범이 쉬. 범이 쉬, 범이 쉬, 범이 쉬. 아, 올라가. 가자. 가. 돌아, 돌아. 금강이 돌아. 금강이 돌아, 돌아, 돌아. 똥 한번 또 쌉니다. 두 번째 쌉니다. 에따, 털 봐라. 털이, 솜털을 싹 빗어 뺐는데도 다 서버렸습니다. 다 서버렸어. 예, 나이가 있어서 그럽니다. 나이가. 얘가 강아지 때부터 섰겠습니까?
얘는 저희는 5년짜리고 이건 2년 반짜리입니다. 예, 5년은 돼봐야 이놈이 쓸지 안 쓸지 범이 돼봐야 알죠. 내가 안 키웠을 게 모르죠. 언제 섰는지를. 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아빠 넘어져. 미끄러워. 천천히. 아빠 넘어져. 천천히. 건강히 천천히 가. 범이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가자. 백두는 한 달 전에 섰습니다. 모질이 이렇게 자빠져 있다가 한 달 전에 솜털이 일어나면서 목질이 다 서버렸습니다. 얘는 키워봐야 합니다. 최소한 3년을 키워봐야 합니다. 내가 키워보니 알 수 없습니다. 금강이도 신랑가 모릅니다. 갑자기 서울 수도 있습니다. 속에서 솜털이 붕 하고 일어나 버리면 다 서볼 수밖에 없잖아요. 솜털이 잡아져 버리니까 이렇게 한번 서버리면 솜털이 꽉 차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서 있습니다. 가자, 발, 발. 자, 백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도가 한 달 전만 해도 안 섰습니다. 털이 다 자빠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갑자기 서버렸습니다. 그냥 하는 순간에. 그러니까 솜털이 빠지려고, 봄이 되니까 빠지려고 이제 바깥으로 밀어내는 거죠. 예, 백개타가. 그래서 아마 서본 것 같습니다. 비 온 날 봤습니다. 비 온 날 쓴 거였어요. 비가 딱 맞으니까 털이 다 서버렸습니다. 이렇게, 예, 같은 한 배입니다. 백도하고 얘하고. 고양이 냄새 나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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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너무 너무 길게 찍어 영상을. 이제 가자. 고양이 없어. 다 도망갔어. 아까 금강이가 쫓아버렸어. 아. 아. 이것이 범이가 싸놓은 똥입니다. 예, 범이가 싸놓은 똥입니다. 처음 나와서 쌌습니다. 가자. 기다려. 기다려. 백도 좀 보여주게. 잠깐 있어봐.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여기다가 일단 한 마리 채우고 한 마리 쉬었습니다. 나와. 가. 이따가 또 한 마리 채우고, 여기다가 채우고.
잘 치워야 됩니다. 이렇게 도망갑니다. 백두야, 어디 봐보자. 털이 다 빠졌는데 그래도 서 있냐? 이라봐라. 우리 백두가 저런 모질이었는데 이라봐. 보다시피 이렇게 이제 털이 다 빠져서 그런데 보다시피 다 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버렸습니다. 예. 얘는 그래도 이제 금강이보다는 좀 단모죠. 얘도 장모인데 금강이보다는 단모죠. 금강이는 모질이 깁니다. 그리고 솜털이 아직 못 베겠습니다. 가만히 널어보면 아직 연도수가 안 돼서 솜털이 안 베겠습니다. 이렇게 예, 털을 한번 빗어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털이 굉장히 깁니다. 털이 짧은 놈, 긴 놈, 또 긴 놈, 이래서 한 4중 정도가 있습니다. 짧은 놈, 긴 놈, 또 긴 놈, 이렇게. 예, 백두는 그냥 긴 놈, 짧은 놈 막 이렇게 눈에 보이고, 저희는 한 4종류의 털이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털을 한번 빗어 주겠습니다. 전번에 한번 빗어서 아무래도 솜털이 많이 없어졌죠. 그래서 솜털이 여기가 이렇게 솜털이, 이게 솜털입니다. 솜털. 긴 털은 빠지지 않고 솜털만 속에 있는 털. 예, 아주 그러니까, 예, 오리로 따지면 오리 깃털, 솜털, 오리 솜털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털을 전반에 한번 빗어줬는데 그래도 털이 배아지 털들이 많이 빠져나옵니다. 오늘 그만하자. 이제 또 한 번만 더 빗어주면 싹 빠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덜 빠졌습니다. 솜털 있죠? 아직도 솜털 여기 빠져야 됩니다. 여기 이게 솜털이 싹 빠져버려야 돼. 솜털 뭉댕이에도 솜털이 지금 많이 배겨 있습니다. 아직도 군데군데 배겨 있습니다. 솜털이 싹 빠져버려요. 덜 더울 것인데 안 빠졌네.
못 빠져. 이 손톱이 빠져버렸는데. 아이고, 힘들어. 그만하자. 아이고, 그만하자. 백두 이리 와봐. 백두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이렇게 엄살도 심하고 연비할 놈 새끼가. 이놈 새끼. 이거 잡아먹냐. 이거 털 빗어줄란데. 이리 와. 기다려. 기다려. 이 개새끼 밥만 줄 때는 홀쭉홀쭉 처먹고 개놈 새끼가 말도 안 듣고. 이리 와. 성질하고는 이 새끼가 아주 순한 것 같아도 아주 지 몸 관리는 아주 징하게 한 놈이야, 개놈 새끼가. 아이고, 저 잡아먹을까만. <laughs> 사나운 대신에 이놈은 또 주인을 잘 믿고 잘 따르고 기다리라면 기다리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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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기다려줘. 어떤 개가 충개니까요. 기면 기고 아니면 기고. 이놈은 한번 아니다라면 아닌 것이고 기면 긴 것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라고. 빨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빗게 이리 와. 각 기름 새끼가 뒤질라고. 기다려. 그래서 충견이죠. 오라가니까 오잖아요. 나를 그만큼 믿는다는 얘기야. 빗은 빗을수록 나오네. 계속 나, 계속 나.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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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왜, 너도 해주라고? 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털 모으고 있어, 한 군데다. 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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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 기다려. 범 기다려. 범 데리고 온 지 한 달이나 됐습니다. 네, 그래도 내 개같이 이렇게 잘 따르고 믿습니다. 개는요, 사람이 하기 나름입니다. 성격이 얘들은 아주 활발한 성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개들이 참 좋습니다. 성격이 좀 까불까불 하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예, 까불 때만 까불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꾹꾹 할 때 이럴 때는 흥분해서 그런 거고, 이렇게 차분한 거 보세요. 이 개가. 자, 예, 이런 개를 키시면 행복하실 겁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게 바로 사람으로 따지면 보디빌딩 선수입니다. 원래는 엉덩이 쪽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도 겹개종에 들어가는데요. 앞에가 벌어졌기 때문에 통골형 겹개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그런데 원칙으로 따지면 이거는 겹개입니다. 원칙으로 따지면. 그래도 앞에가 너무 빵빵하기 때문에 저는 통골형 겹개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견주 마음이니까요. 견주가 이름을 붙이면 그냥 견주 마음입니다. 그냥 기면 기고, 뭐 아니라 해도 좋고 기라 해도 좋고, 뭐 태클을 걸어도 좋고 뭐 그랬습니다. 아니라 해도 좋습니다. 겹개 멋쩍고 통골이 멋졌습니까? 다 있으니까 나는 겹개도 있고 통골형도 있고 다 강습을 하고 있고 다 분양해 주고 있으니까 하나도 뭐 나쁜 것도 없습니다. 겹개라고 하면 좋고 통골이라도 좋고 홀개라 해도 좋고, 저희는 홀개라 해도 좋습니다. 잘생긴 개입니다. 아직은 통골도 아니고 겹개도 아니고 뭐 홀개도 아닌데 뭐 아무렇게 불러서 좋습니다. 얘는 털개라 해도 좋고 그냥 시커먼 놈이라도 좋고 멍청한 놈이라도 좋고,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냥 개가 하도 많았게 이제는 막 그러느니 합니다. 개가 한두 마리 있을 때는 막 성질이 났습니다. 어떤 놈이 뭐라 하면 막 죽여불고 싶을 정도로 성질이 났는데 지금은 하도 많았게 뭐 이놈도 여기다 붙여보면 기고 저놈도 여기다 붙여보면 기고 여기다 붙이면 저놈이 기고 저놈이 여기다 붙이면 기게 다 맞아떨어질게 그 말이. 예, 뭐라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다 우리 개가 갖고 있어서 <laughs> 통골이도 있고 겹개도 있고 통골량 겹개도 있고 뭐 말린 꼬리도 있고 안 말린 꼬리도 있고 삐뚤어진 꼬리도 있고 정타도 있고 아닌 칼리도 있고 낚시꼬리도 있고 뭐 그냥 이름 붙인 대로 낚시 벗어버린 꼬리도 있고 막 그랬습니다. 막 이름 붙인 대로 막 그냥 이놈도 막 겹개라 하기도 하고 막 통골려 이러기도 하고 그러고 막 그냥 내가 마음대로 씨부렁 거려봅니다. 그냥 기든가 말든가 누가 그걸 알 것입니까? 어디가 체계가 있습니까? 어디가 있습니까? 그냥 그렇게 해봅니다. 그냥 재미로. 네, 저희도 통골이라면 통골이고 겹개라면 겹개고 아니라면 아니고 기라면 기고 그렇습니다. 털개라면 털개고. 감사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국 진돗개 모임 밴드에 가입도 해주시고 또 구경도 오시고 오는 손님 마다 않고 가는 사람 안 잡고 옛날 말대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